건강한 삶에서 잠깐의 도피, 도피자입니다. 지난 영상들은 피자집들을 다녀왔었는데요. 요즘엔 배달피자 브랜드 정말 많죠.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 피자를 드실 때 배달피자를 많이 드실 테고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혹은 배달피자 브랜드의 신메뉴 리뷰 영상도 종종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오늘은 피자헛 그리고 피자 알볼로입니다. 피자계의 조상님이자 고인물 피자헛, 그리고 매니아층이 두터운 피자 알볼로의 신상 피자인데요. 업로드일 기준으로 피자헛은 그저께, 그리고 피자 알볼로는 어제 막 출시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피자입니다. 먼저 피자헛의 신메뉴는 체리블라썸 엣지라고 하는데요. 봄 기간 한정 메뉴로 4월 30일까지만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피자헛의 그간의 행적들을 보면 피자에 정말 해괴망측한 시도를 많이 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피자헛 신메뉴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번엔 대체 어떤 희한한 모습일까 걱정 반 두려움 반인데요. 상습범답게 이번 체리블라썸 엣지 아주 요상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피자 알볼로의 신메뉴 20주년 한정 피자로 나폴리 맛피자입니다. 흑백 요리사의 우승자인 나폴리 맛피아 권성준 셰프와의 콜라보라고 하는데 한창 화제였던 흑백 요리사 신드롬이 이제는 거의 끝물이지 않나 싶은데요. 출시 전부터 대대적으로 광고를 해서 그 맛이 궁금했습니다. 토스카나 스타일의 로제 소스와 바질 페스토 그리고 홍석 마늘이 들어가 완벽한 밸런스와 이탈리아 감성을 잡아냈다고 합니다. 글쎄요, 먹어봐야 알겠죠? 사무실 근처 가까운 피자헛으로 가서 체리블라썸 엣지 피자를 구매했고요. 토핑은 4가지가 있는데 저는 무난하게 콤비네이션으로 했습니다. 포장 주문으로 하니 10,000원 할인받았습니다. 그리고 피자 알볼로 역시 바로 근처에 있어서 인터넷으로 포장 주문했는데요. 5,000원 할인받았습니다. 피자는 따뜻할 때 먹어야죠. 거의 달리듯이 사무실로 와서 한켠에 자리를 세팅했습니다. 피자헛의 체리블라썸 엣지는 사진으로 보던 것과 거의 같은 비주얼이네요. 전체적인 모양이 꽃이 연상되며 가장자리 분홍 크런치가 매우 인상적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5초 이상 못 쳐다보겠어요. 뭔가... 네. 반면에 피자 알볼로의 나폴리 맛 피자는 우리가 아는 보통 피자 형태입니다. 체리블라썸 엣지 옆에 있으니 뭔가 평범함의 미학이 느껴진달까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입니다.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름 모를 채소 2장이 올라가 있다는 점인데요. 이게 아마 뉴 그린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뭐 맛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을 것 같고요. 픽업할 때 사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 피자는 반반 피자입니다. 새우가 토핑된 부분이 있고 치킨이 토핑된 부분이 있는데 치킨이 토핑된 부분은 매콤하니 새우 부분을 먼저 먹으라고 하셨어요. 피자헛의 체리블라썸 엣지 콤비네이션 피자입니다. 토핑은 페페로니, 버섯, 파프리카 등등이 올라가 있고요. 가장자리에 연유 같은 게 코팅되어 있었어요. 마치 페스츄리 빵이나 도너츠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그 위엔 분홍색 딸기 쿠키 크런치가 올라가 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도 느꼈지만 실제로 본 비주얼은 솔직히 제 관점으로는 아리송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쁜가 하다가도 괴랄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다음은 알볼로의 야심작 나폴리맛 피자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새우가 토핑된 부분이고요. 통통한 새우 위에 바질 페스토가 발라져 있습니다. sun-dried 토마토 그리고 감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베이컨도 있고요. 따뜻한 봄을 맞아 그리고 창사 20주년을 맞아 야심차게 내놓은 두 피자 브랜드의 신메뉴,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먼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은 피자를 좋아하는 한 개인의 의견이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먼저 피자헛의 체리블라썸 엣지 콤비네이션 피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토핑 부분은 너무 익히 알고 있는 피자헛의 피자입니다. 리뷰 목적으로 신경을 총동원해서 오랜만에 맛본 피자헛의 콤비네이션 피자인데요. 확실히 피자헛이 간이 좀 있어요. 역시 포인트는 엣지 부분일 텐데 저로서는 정말 견디기 힘든 이질감이에요. 안에는 크림치즈 같은 게 들어있는데요. 짭조름한 피자를 먹다가 갑자기 단 도너츠를 먹는 느낌인데요.
근데 그 도너츠가 던킨 도너츠인 줄 알고 먹었는데 약간 그 PX 도너츠 맛 나는. 네.
흔히 말하는 단짠단짠의 밸런스가 아니고 이거는 그냥 부조화인 것 같아요. 따로 놓고 보면 피자헛의 피자야 누구나 아는 그런 맛이고요. 엣지 부분도 이런 디저트가 있다고 하면 그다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같은 피스 안에 상존하고 있다는 게 도무지 납득이 안 되네요. 피자 알볼로의 신메뉴 나폴리 맛 피자로 넘어가겠습니다. 피자 알볼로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볼로 도우가 약간 쫄깃한 스타일이잖아요. 찹쌀을 넣은 것처럼요. 그 특징을 고스란히 갖고 있습니다. 통통한 새우가 씹히는 식감이 괜찮았고요. 감자, sun-dried 토마토, 베이컨 등 토핑도 나쁘지 않게 잘 어울리는 느낌인데요. 그런데 제 기준에서는 소스가 엄청 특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냥 알볼로에서 만든 피자? 라는 느낌이에요. 분명 나쁘지 않은, 그러니까 기존에 피자 알볼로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만한 그런 피자인데 요리 서바이벌 우승자인 스타셰프와 콜라보한 메뉴라고 보기에는 특별함이 떨어진달까요? 콜라보에서 대체 뭐를 한 거지? 다시 피자헛 체리블라썸 엣지로 갑니다. 섣부르게 안 좋은 얘기만 늘어놓을 수는 없기에 한 조각 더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공포를 경험하고 나니 겁이 났지만 다시 도전합니다. 알볼로 피자를 먹다가 피자헛을 먹으니 확실히 피자헛이 좀 짜다는 게 느껴지네요. 저는 이 정도 짠 것은 괜찮습니다만 짠 거 싫어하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간에 토핑 부분을 먹다가도 이 분홍색 달달한 크런치가 씹히는데 이게 그렇게 유쾌하지 않은 맛이에요, 저는.
도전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제 기준엔 정말 별로였어요. 평소에 달달한 과자, 빵, 도너츠 같은 간식을 즐기시는 분은 도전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피자, 버거, 치킨, 타코 같은 짜고 기름진 음식엔 환장하지만 딱히 달달한 간식을 즐겨 먹진 않거든요. 그래서 유독 별로라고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알볼로로 넘어가서 치킨이 토핑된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상당히 맵습니다. 사장님 말씀대로 매콤한 맛이 탁 치는데 아마 소스가 다른 소스인 것 같아요. 아까 먹었던 새우피자와는 확연히 다른 피자 느낌으로 반반 피자라는 느낌을 딱 전달해 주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매운 치킨 피자? 아니 도대체 그 핫한 셰프를 데려다가 이 정도 결과물이라니 조금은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냥 그 후광을 이용해 광고 효과를 노리는 것인지 20주년 한정 메뉴라는 무게감도 그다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전혀 특별하지 않았어요. 오늘 두 가지 신상 피자를 먹어봤는데 좋은 점보다는 아쉬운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먼저 피자헛의 체리블라썸 엣지 콤비네이션 피자에 대한 제 감상은 한 문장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피자헛 뭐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피자 알볼로의 신메뉴인 나폴리맛 피자에 대한 감상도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저 개인의 의견입니다. 두 메뉴 다 시즌 한정 메뉴로 충분히 희소성 있는 메뉴인 것은 맞기 때문에 호기심이 생기는 분들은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저에게 피자헛 체리블라썸 엣지 피자를 다시 먹어볼 용의가 있냐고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그리고 피자 알볼로의 나폴리맛 피자를 다시 먹어볼 용의가 있냐고 묻는다면 또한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나만 아는 괜찮은 피자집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